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오, 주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치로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이번에 여러분들만 한번 고백해 보시겠습니까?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네. 더 크게 주님께 송축할지어다. 예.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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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십니다. 오늘 우리를 향한 주의 자비하심이 영원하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뒤를 쫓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함성 올려드릴까요? 할렐루야. 예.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아멘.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아멘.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기쁨으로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믿으십니까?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예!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오,
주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치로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이번에 여러분들만 한번 고백해 보시겠습니까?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네. 더 크게 주님께 송축할지어다. 예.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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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의 사랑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십니다. 오늘 우리를 향한 주의 자비하심이 영원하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뒤를 쫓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함성 올려드릴까요? 할렐루야. 예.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아멘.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아멘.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기쁨으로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믿으십니까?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예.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모여라 제이클럽 친구들 모여 우리 함께 즐겁고 신나게 제이제이클럽요 예배해요 예예 하나님께 예배하는 제이클럽.
제이클럽 친구들 안녕하세요. 슬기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들려요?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지금 부르고 계세요. 빨리 전도사님과 함께 예배드리러 가볼까요? 그럼 출발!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사랑의 주님, 우리 친구들이 한 주일 동안 어, 각자 열심히 살다 또 이 주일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제이클럽이라는 이름으로 모이게 되었습니다. 어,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의 몸과 마음과 정성을 모아 주님께 예배드리오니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어, 우리를 위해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도사님을 통해서 우리가 받게 되는데 그 말씀을 우리가 정말 깨닫고 또 다음 한 주간 동안 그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처음 이 시간이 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실 것을 간절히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저번 주에 이어서 다니엘 두 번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는 다리오 왕 때 이야기입니다. 다리오 왕은 전국을 통치하면서 세 명의 총리를 두어서 분할해서 나라를 통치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 왕은 총리 중에 한 사람을 바로 다니엘로 세웠습니다.
다니엘은 매우 민첩하고 정말로 뛰어난 통치 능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왕은 그 능력을 알아보고 그를 세워서 전국을 다스리게 하려고 했습니다. 이 사실을 안 고관과 그리고 나머지 총리들은 어떠한 마음이 들었을까요? 질투도 나고 시샘도 나고 마음이 언짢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하면 이 다니엘을 떨어뜨릴 수 있을지, 이 권력을 무너뜨릴 수 있을지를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약점도 찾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찾아도 그 약점과 허물이 드러나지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니엘은 아무런 죄가 없었기 때문이었어요. 다만 그에게 특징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꾀를 내었습니다. 다리오 왕에게 찾아가서 삼십 일 동안 왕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거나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사람이 있다면 그를 사자굴에 넣는 금령을 만듭시다 라고 제안합니다. 그래서 왕은 뭣도 모르고 이 조서를 쓰고 금령을 내렸습니다. 다니엘은 이 금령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매번 일상처럼 집에 가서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매일같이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고관들과 총리들은 이 사실을 왕에게 고발하였습니다. 왕은 다니엘을 매우 총애하였고 다니엘을 매우 예뻐했기 때문에 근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내린 어명이었기 때문에 결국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다음날 다니엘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다리오 왕은 이 사자굴에 그 다음날 새벽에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다니엘은 살아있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주셔서 사자들의 입을 봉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살아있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니엘은 왕 앞에서 자신이 믿는 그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그 능력이 있으심을 왕에게 선포하였습니다. 왕은 너무나 기뻐했고 다니엘을 해치려 한 사람들을 사자굴에 넣어버렸습니다.
근데 다니엘과 달리 이 사람들은 사자의 밥이 되고 말았습니다. 왕은 그것을 목격하고 다시금 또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그리고 왕은 다시금 조서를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 조서 안에는 이러한 내용이 담아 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멸망하지 않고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바벨론 왕인 다리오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권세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의 신앙과 믿음을 인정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이러한 상황들이 있었습니까? 우리는 살다 보면 우리의 신앙을 지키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을 지키려고 해도 어려운 상황들이 우리들을 신앙을 지키지 못하게 만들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니엘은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상황이 찾아올 때도 하나님을 온전히 붙잡고 있었기에 결국 그의 삶을 통해서 그의 신앙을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게 됩니다. 바라기는 우리 친구들도 다니엘과 같은 믿음이 있길 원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힘든 상황에서도, 시험이 드는 상황에서도 여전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특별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는 온라인 영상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지키기 어려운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친구들이 다니엘을 다시금 묵상하며 끝까지 하나님을 놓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온 마음으로 예배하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 나를 주세요.
그 사랑이 얼마나 높고 깊고 큰지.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에 나를 만나주세요. 하나님 가르쳐주세요. 그 사랑이 얼마나 높고 깊고 큰지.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나를 만나주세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모여라 제이클럽 친구들 모여 우리 함께 즐겁고 신나게 제이제이 클럽 예배해요 예예 하나님께 예배하는 제이클럽. 예!